안녕하십니까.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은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더 K9 차량 중에서 가장 인기 많고요. 또한 가장 비싼 출고가를 자랑하는 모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옵션 고민까지 필요 없는 최상급 트림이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네, 추가적으로 오늘 차량 화이트 펄의 외관 그리고 크림 베이지 시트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색감까지 너무 완벽하고 추가 옵션까지 너무나 가득한 오늘의 풀옵션급 더 K9 정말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옵션 가득하고 화이트 and 베이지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 차량 또한 제가 직접 입고 후에 꼼꼼하게 점검 정비 모두 마쳐 놓았습니다. 네, 누유 부분 문제 없고 오늘 차량 당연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까지 조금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화이트 펄의 더 K9 찾으셨다면 오늘 차량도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영상으로 넘어가서 더욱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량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네, 외관의 이미지 화이트 펄 그리고 실내는 베이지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이미지만 보시더라도 정말 혹할 만한 아주 예쁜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겠는데요. 옵션 부분까지 고민을 하실 필요 없습니다. 최상급 트림인 만큼 기본적으로 고스트 도어나 ambient light, 나파 가죽, 후석은 VIP 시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적으로 듀얼 모니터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옵션 다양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승차감 좋은 전자 서스펜션 되어 있습니다. 또한 출력까지 뛰어난 터보 엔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비싼 모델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걱정하실 수 있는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뒷휀다 교환 이력이 있기 때문에 더욱더 저렴하게 판매를 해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차주분께서 사고 당시에 사진까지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경미한 사고로 아쉽게 교환 이력은 있겠습니다. 하지만 주요 골격 데미지 부분 전혀 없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성능 기록부까지 모두 보유 중이기 때문에 걱정 마시고 많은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또한 이어서 오늘 차량은 보증기간이 거의 끝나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런 부분 해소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더욱더 꼼꼼하게 체크했습니다. 센터 입고 후에 점검 정비 모두 마쳐 놓았습니다. 네, 누유 부분 없겠고요. 교환 부분 앞쪽 없기 때문에 엔진 미션 충격 없습니다. 네, 주행 쪽에도 전혀 이상이 없는 문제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인기 많은 더 K9 차량 바로 제가 외관부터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면부에는 full LED 헤드램프 시스템 되어 있습니다. 네, 야간 쪽에서는 더욱더 밝고 아주 화사한 이런 헤드램프까지 탑재가 되어 있겠는데요. 가까이 보셨을 때 헤드램프의 상태, 네, 깨지거나 백화 현상, 습기참 전혀 없습니다. 네, 아래쪽에 스톤 칩 많을 수 있는 부분도 하단의 범퍼, 그릴 쪽까지 가까이 보시더라도 전혀 이상 부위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또한 그릴 중앙부에는 드라이브 와이즈 시스템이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Surround view 모니터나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리고 전방 충돌 감지까지 정말 많이 쓰시는 옵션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화이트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까이 보셨을 때 앞쪽 사고 이력 없기 때문에 단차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요. 네, 당연히 전자식 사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인 만큼 엠블럼 되어 있겠습니다. 네, 정말 화사한 화이트 펄 외관인데 가까이서 한번 본넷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도 앞범퍼와 본넷, 단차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또한 본넷의 컨디션이 있어서는 이런 식으로 가까이 한번 비춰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보셨을 때 찍히거나 스톤 칩 있는 부분 한 군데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전 차주분께서 정말 꼼꼼하게 관리하신 부분으로서 오늘 차량 정말 깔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측면 부위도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휀더 부분, 네, 그리고 놓치실 수 있는 사이드 스커트 부분 전혀 이상 보이지 않고요. 이렇게 뒤쪽으로 이어지는 도어 부분, 위쪽에 필러나 루프 부분까지 정말 꼼꼼하게 체크하고 있습니다. 네, 어느 곳 한 군데도 이상 없는 부분 이렇게 잘 보여드리고 있고요. 네, 걱정하셨던 이런 교환 이력 부위입니다. 네, 운전석 뒷헨다 교환 이력은 있겠는데 사고 사진 봤을 때 이쪽에 살짝 찌그러진 부위로서 사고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 저 부분으로 아쉽게도 교환 이력은 있겠지만 주요 골격 데미지 전혀 없습니다. 깨끗하게 교환 수리 잘 맞춰 놓았고요. 주행 쪽에도 특이사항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클린카에서는 성능적인 부분도 정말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있지만요, 상품화 더욱더 노력하고 있습니다. 전체 휠 복원, 실내 클리닝, 그리고 유리막 코팅까지 모두 서비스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를 고르시더라도 정말 깔끔하게 상품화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휠 상태에 있어서도 운전석 뒤쪽 휠이나 앞쪽 휠, 19인치 휠 정말 깨끗하게 다 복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타이어 보셨을 때에도 컨티넨탈 타이어, 타이어 트레드 많이 살아 있습니다. 네, 또한 타이어 파스 부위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하게 타이어까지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안쪽 살짝 보셨을 때 정말 인기 많은 크림 베이지 시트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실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화이트 외관과 정말 잘 어울리는 실내입니다. 네, 정말 화사한 인테리어 유지가 되어 있는데요. 가까이서 컨디션 보셨을 때 많이 쓰이는 부위, 손잡이 부분 전혀 해짐 보이지 않습니다. 버튼 하나하나까지 전혀 깨진 부위 보이지 않고요. 가장 중요한 시트 컨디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헤드레스트부터 아래쪽까지 천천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받이 부위나 앉아있는 이런 착석 부위까지, 네, 날개 부분도 전혀 터짐, 트임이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는데요. 베이지 시트의 오염도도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화사한 시트이기 때문에 걱정 많으실 수 있겠지만 요즘은 차량 관리용품 워낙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화사한 베이지 인테리어 깨끗하게 잘 유지하시면서 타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오늘 차량은 풀옵션급의 모델입니다. 기본적으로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리어 우드의 포인트, 기어박스 쪽까지 고급스러운 우드 재질 잘 되어 있고요. 네, 가까이서 보시면 많이 선호하시는 ambient light, 당연히 전체적인 포인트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시트 부위에는 나파 가죽 시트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밋밋한 시트가 아닌 퀄팅 문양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 그리고 디자인까지 더욱더 훌륭한 오늘의 옵션 부분까지 모두 적용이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오늘 차량 최상급 트림인 만큼 이런 식으로 soft closing door까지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앞쪽뿐만 아니라 나머지 좌석까지 모두 잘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한 기능까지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후석 컨디션에 있어서는 도어 트림 상단부 정말 깨끗합니다. 수동 sunshade 커튼 그리고 이중 차음 글라스 당연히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단부 그리고 손잡이 부위 전혀 해짐 보이지 않습니다. 당연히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훌륭한 음질까지 실내에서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네, 곧이어서 안쪽에 상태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레스트부터 등받이, 이런 식으로 날개 부위까지 손상, 오염 부분 보이지 않습니다. 네, 후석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armrest 부분이나 조수석 도어 트림까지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추가 옵션으로 이렇게 듀얼 모니터 되어 있기 때문에 화면으로 미디어 부분, 메뉴 부분 편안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VIP 시트 기본 되어 있기 때문에 시트 reclining 시스템 그리고 통풍 시트, 후석에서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까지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넓은 대형 세단의 공간 이용을 하시면서 다양한 기능까지 모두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완벽한 차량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후면부 디자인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나 예쁘게 뒤태 잘 빠져있는 더 K9 차량인데요. 색감도 너무 훌륭하고요. LED rear lamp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에 뒷펜더 교환 이력은 있겠지만 안쪽 주요 골격 전혀 이상 없고, 네, 트렁크나 범퍼 부분까지 전혀 손상 없이 단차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트렁크 부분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동 트렁크도 잘 작동을 하고 있고요. 안쪽에 골격 부위 정말 궁금하실 텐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 보셨을 때 네, 안쪽에 불을 대거나 용접 부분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네, 오늘 차량 뒤쪽에 트렁크 플로어나 리어 패널 부분 전혀 이상이 없기 때문에 주요 골격 데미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당연히 침수 이력까지 없는 차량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문제 있다면 100% 보상 다 해드리니까 걱정 마시고 차량 그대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반대쪽 이렇게 외장 살펴보시면 뒷펜더나 도어 부분, 네, 그리고 뒤쪽 휠 모두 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당연히 조수석 시트 부분에 있어서도 모든 부분 동일하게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에 조수석 부분도 전혀 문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and 베이지 조합 정말 화사하고 귀한 모델입니다. 또한 터보 모델 풀옵션급 차량 정말 찾기가 힘듭니다. 하지만 오늘 차량 3,690만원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모델 정말 원하셨다면 정말 귀한 차량 구하기가 힘듭니다. 빠르게 연락 주셔서 꼭 선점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실내 들어가서 기능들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차량 실내 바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인테리어 색상 크림 베이지가 되어 있습니다. 더 K9 중에서 인기 1위인 실내 인테리어 되어 있겠는데요. 밝은 시트이기 때문에 더욱더 걱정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컨디션 부분에 있어서 천정 부분도 오염 전혀 보이지 않고요. 가까이서 시트 살펴보셨을 때 이런 식으로 헤드레스트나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부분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게 되더라도 가죽의 손상 오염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도어 트림 쪽까지 전혀 이상 없는 모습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앞쪽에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기어박스 쪽까지 한 군데도 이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컨디션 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실내 컨디션뿐만 아니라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양호합니다. 누유 부분 없겠고요. 또한 추가적으로 고민하시는 옵션까지 정말 가득한 차량입니다. 뛰어난 터보 엔진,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되어 있는 오늘 차량 기능부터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쪽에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속력이나 내비게이션 정보 같이 연동이 되어서 전방 주시하실 때 화면을 통해서 오늘의 차량 정보까지 운행 정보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핸들 쪽으로 넘어가시게 되면 핸들 우측 부분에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네, 위쪽에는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간거리 제어 버튼 되어 있겠는데요. 이 두 부분으로 인해서 고속도로 주행 시에는 반자율 주행 기능 활성화가 가능하겠습니다. 앞차와의 간격 조절이나 차량 속력까지 자율적으로 조절을 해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본적으로 되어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계기판 쪽에는 고급 옵션 차량인 만큼 전자식 계기판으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네, 디자인 요소까지 한눈에 알아보기 쉽게 모두 변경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 부분도 변경이 가능하시겠고요. 또한 side view 카메라도 기존에는 한쪽에만 나와 있다면 양측에 정말 편안하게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좌측과 우측의 사각지대 영역까지 깔끔하게 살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곧바로 주행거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의 주행거리는 87,874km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5년 또는 12만 km의 제조사 보증을 갖고 있지만 오늘 차량 19년 5월식이기 때문에 거의 끝나가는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제가 꼼꼼하게 확인을 해놓았고요. 중고차 보증보험이나 신차 보증 모두 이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기간 동안에는 엔진, 미션, 일반 부품 모두 무상 보증 그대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중앙 쪽에는 12.3인치의 정말 큰 크기 디스플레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풀터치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화면 넘기시거나 클릭하셔서 살펴보실 수 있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 아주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전방, 그리고 옆쪽에 화면 클릭하시게 되면 원하는 모습으로 전환이 가능하기 때문에 주차까지 더욱더 안전하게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미디어 패널 그리고 풀 오토 공조 시스템 되어 있겠습니다. 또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로 3단 통풍 열선 시트 모두 잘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겠습니다. 네, 또한 더 밑으로 내려가시면 네, 이런 식으로 DIS 컨트롤러 되어 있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조작도 이렇게 수동식으로 모두 해보실 수 있고요. 바로 밑쪽에는 네, view cam이나 후방의 리어 커튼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기능들도 정말 다양하지만 디자인 옵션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컬렉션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런 식으로 리얼 우드 되어 있습니다. 네, 또한 ambient light 당연히 기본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뽐내고 있고요. 시트 쪽에 있어서는 밋밋한 시트가 아닌 퀄팅 문양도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나파 가죽의 소재가 쓰여져 있기 때문에 착좌감까지 더욱더 편안한 고급 옵션, 프리미엄 컬렉션까지 모두 들어 있겠습니다. 네, 후석으로 넘어가셔도 VIP 시트나 듀얼 모니터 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후석의 편안한 기능까지 되어 있겠는데요. 바로 후석 넘어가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차량 후석에 바로 탑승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공간감부터 설명을 드리게 되면 앞쪽 이용하실 때에 충분히 여유로운 공간 나오고 있고요. 앞쪽 탑승하시더라도 뒤쪽 아주 넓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고객님들 K9 보러 오시는 분들 뒤쪽 정말 편안하다라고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당연히 대형 세단인 만큼 더욱더 넓고 편안한 공간으로 잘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으로 걱정하실 수 있는 컨디션 부분, 이런 식으로 천정 부분 전혀 오염 보이지 않습니다. 네, 아래쪽으로 내려가셨을 때 가죽 소재들 또한 오염도나 터진 부분 전혀 보이지 않는데요. 이렇게 가까이 보시더라도 가죽 부분 정말 깨끗이 관리되어 있습니다. 네, armrest 쪽까지 이런 식으로 안쪽 부분도 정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네, 이어서 제가 앉아있는 도어 트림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상단부 그리고 많이 쓰이는 손잡이 부분도 전혀 해짐 없는 모습 그대로 살펴드리고 있고요. 앞쪽으로 조금 넘어가시게 되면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까지 기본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훌륭한 음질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곳곳의 포인트로는 ambient light까지 모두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곧이어서 추가 옵션 사항인 듀얼 모니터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까이서 보시도록 하면 이렇게 넘기셨을 때 공조 기능 후석에서도 개별 공조 가능하겠고요. 내비게이션 그리고 다양한 라디오, 미디어 등 다양한 메뉴 화면 살펴보시면서 조작하실 수 있는 듀얼 모니터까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중앙 쪽에 다기능 armrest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부에는 개별 공조되어 있기 때문에 풀 오토 공조 시스템 후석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열선 시트뿐만 아니라 VIP 시트의 기능으로서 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량은 기아 더 K9 3.3 터보 그랜드 마스터즈 모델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2019년 5월 등록, 주행거리 약 87,000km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5년 또는 12만 km의 제조사 보증기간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고객님들 걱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센터에 입고를 해서 점검 정비 정말 꼼꼼하게 맞춰 놓았습니다. 네, 누유 부분이나 엔진 미션 부분에 이상이 없다라는 점 정말 정확하게 체크를 해 놓았고요. 성능 기록부 상의 성능 부분에 있어서도 전혀 문제 없이 누유 부분 없고 원동기 부분 쪽에도 전혀 이상이 없다라는 점 모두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 고객님께 정말 문제없는 차량 자신있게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옵션 부분까지 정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차량은 최상급 트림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듀얼 모니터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고스트 도어나 ambient light, 그리고 나파 가죽, 후석에는 VIP 시트까지 다양한 기능을 보유 중입니다. 또한 성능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과 트윈 터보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승차감과 출력까지 정말 훌륭한 가장 비싼 모델의 오늘 터보 더 K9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는데요. 네, 외관이나 실내 이미지까지 너무 화사합니다. 화이트 and 베이지 그리고 풀옵션급 원하셨다면 오늘 차량 정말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이어서 가성비의 대명사 차량인 만큼 비싼 모델의 차량이지만 정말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앞서서 말씀드렸던 교환 이력, 운전석 뒷펜더 한 부위 있겠는데요. 오늘 차량 전차주분께서 사고 부위까지 정말 사진 다 보유 중인 차량입니다. 경미한 사고로 인해서 뒷펜더 교환 이력은 있겠지만 리어 패널이나 트렁크 플로어 등 주요 골격에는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주행 부분까지 이상 없다는 점 꼼꼼하게 확인을 해놓았으니까 문제 없는 차량 그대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어서 오늘 차량 판매 가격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린카의 판매 가격은 3,690만 원에 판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이트 and 베이지 그리고 터보 엔진이 달려있는 오늘의 풀옵션급 차량 정말 저렴한 가격 3,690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 마음에 드시다면 상단 번호로 많은 연락 주시면 정말 좋겠고요. 또한 홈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방문이 어려우시거나 시간이 조금 힘드시다면 홈서비스 통해서 전국 어디든 원하시는 장소로 제가 직접 방문 계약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당연히 클린카 서비스로 엔진오일, 소모품 필터류 무상교환 서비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오늘 차량 꼼꼼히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라면 상단의 번호로 꼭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다른 차량까지 살펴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고 끝으로 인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깨끗한 중고차 판매하는 클린카의 최영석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